11절입니다. 11절은 서서 자신에 대해가 얘기하는데 서서 기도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기도 자세였지만 바리새인들과 세리인의 서 있는 모습은 각기 달랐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서서 자신에 대해, 즉 서서 자신에 대해 또는 스스로에게 기도하였다고 하는데 배자 사본에는 고자세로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 되풀이하여 혼잣말로 기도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 앞에 서서 죄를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서서는 부정과거 수동태 분사로서 바리새인들이 자신의 의를 나타내려고 성소 가까이에 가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기도했음을 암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 나옵니다. 여기 감사드립니다가 나오는데 랍비들은 매일 첫 번째 자신이 이방인이 아니고 유대인인 것, 두 번째 평민 암하레츠라고 하는데 평민이 아니라는 것, 세 번째는 여자가 아니고 남자여서 어떤 특정 분류에 속하게 된 것을 감사했다고 합니다. 원래 감사는 여호와의 계약관계에서 생기란 말인데 여호와께서 역사하시고 활동하신 것에 대한 그 백성들은 그 감격과 찬양을 감사로 응답하였습니다. 11절에 바리새인들은 세 가지 감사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나는 강도짓을 하거나 불의한 사람이나 간음한 사람 같지 않습니다인데 이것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역겹고 가증스러운 자만의 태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강도짓은 약탈하다 훔치다에서 비롯되었고 도적이나 약탈자, 사기꾼 또는 세리들입니다. 불의한 사람은 부정한 방법으로 이익을 남기는 행위를 말하는데 강도짓이나 불의를 행하는 자는 율법이 정식으로 금하는 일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해당되는 것으로 생각되는 내용을 언급하지 않고 세리를 빗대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근데 당시 세리는 로마 정부가 채용한 유대인 관리로서 로마를 위해 세금을 징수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외국 정복자들을 위해 세금을 징수해야 한다고 해서 매국노, 정해진 세금 이상으로 징수하여 착복한다고 해서 이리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엄격한 새 율법관에 비춰본다면 그는 세리 이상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악한 자였고 그는 남의 눈에 속에 티는 보면서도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달지 못하였다고 하는 마태복음 7장 3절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에 보면은 셋째로가 나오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여가 나옵니다. 10분의 1을 바칩니다 나오는데 모세의 율법은 매년마다 한 번 속죄일 외에는 금식을 명하지 않았습니다. 레위기 16장을 보시고 민수기 29장을 보시면 됩니다. 기한의 연회를 4회로 늘렸다가 후에 목요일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날과 월요일 내려온 날에 금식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10분의 1, 즉 모든 소유물이 아니라 모든 수분의 10분의 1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는 모든 농산물, 즉 모든 소유의 10분의 1을 바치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4장에 나옵니다. 이리 볼 때 바리새인들의 기도는 기도나 감사가 아니라 자아도취에 빠진 자랑에 지나지 않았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세리가 나옵니다. 세리의 기도는 그 자세와 내용에 있어서 바리새인들의 기도와는 전혀 다릅니다. 첫째로는 멀찍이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했다는데 아마도 그는 바리새인들과 달리 하나님의 전을 상징하는 성소에서 멀리 떨어진 곳, 즉 아마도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 서서 있는 바깥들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평상시 기도하는 것처럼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고 기도하지도 않았다고 시편 40장, 스가랴 9장, 요한복음 11장에 나옵니다. 그는 자신을 최대한 낮추어 겸손한 마음을 지니고 있었고 교만한 사람은 올바른 기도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늘나라의 문은 매우 낮아서 무릎을 꿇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둘째로는 가슴을 치면인데 미완료형은 계속적으로 때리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에 자신이 당한 슬픔을 표현하는 일반적인 행동으로서 애통하며 회개하는 것을 나타내는데 느가랴 2장 7절, 누가복음 23장에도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하늘로부터 오는 선물이라고 라도 받으려는 것처럼 팔을 앞으로 펴고 손바닥을 위로 벌렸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팔을 접고 손바닥을 가슴을 치면서 견딜 수 없는 마음의 고뇌와 슬픔을 억누르려 했습니다. 셋째로는 하나님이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는데 직역하면 하나님 죄인인 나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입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는 노여움을 가라앉혀 주십시오, 자비를 보여주십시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화를 내지 마십시오는 화해를 주십시오, 죄를 사해 주십시오 등의 뜻이 있다고 요한 1서 2장 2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말은 성막의 지성소에 있던 십계명을 넣은 언약궤의 덮개에 쓰인 말이라고 합니다. 이 덮개는 매년 속죄제물의 피를 뿌려 백성들의 죄를 속해 주신 은혜, 즉 자비의 자리를 나타내는 말이기도 한데요. 히브리 2장 17절에도 나오는데 죄를 구속하려의 뜻입니다. 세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자비와 용서로 받아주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죄인이라는 말에 관사가 있는 것은 세리가 다른 사람들이 죄인이 아니고 자신만이 죄인으로 생각했음을 나타냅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깊이 인식하고 자신이 너무도 무가치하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의 선한 행동이 아니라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전적으로 호소하였습니다. 14절에 보면 이 사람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멸시하면서 이 세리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이 사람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더 의롭다 하심을 받고는 복음서에서는 여기에서만 사용되는 세련된 헬라어라고 하는데요. 이제 세리의 죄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바울적인 용어는 그 누가복음에 5번이나 나오고 사도행전에 2번 나오는데 이것은 누가와 바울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의로움은 그 자신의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라고 로마서 1장 17절에는 말하고 있죠. 바리새인은 자기 자신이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지만 세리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누가복음 14장 11절에 설명을 드렸는데 자신을 높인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다는 것이며 죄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철저히 자신을 의뢰하는 사람은 자연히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고 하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27절은 지금까지는 누가는 독특한 자료에 근거하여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 기타 각지 교훈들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지만 15절에서 27절까지는 공관 복음서의 내용과 공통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세 복음서 사이에는 조금씩 차이가 나는 내용도 있지만 그 내용들은 서로 어긋나거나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다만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이나 강조하려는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마치 같은 컵이라도 위와 밑 옆에서 보는 각도는 따라 그 모양이 여러 가지로 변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는 어린아이들을 축복하신 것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마태복음 19장에도 마가복음 10장에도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 15장의 어린아이들은 마태나 마가에 나온 어린아이보다 더 어린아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은 유대인들은 아이가 태어난 후 처음 맞는 생일에 그들을 랍비에게 데려와 축복을 받게 하였다고 합니다. 쓰다듬어 주시기를 했는데 현재 중간태 가정법으로 반복적으로 또는 차례대로 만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는 구체적으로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기를 마태복음 19장 13절에 나오고 마가는 어루만져 주셨으면 하고 마가복음 10장 13절에도 나옵니다. 꾸짖었다는 미완료형으로서 꾸짖기를 시작했다 또는 계속적으로 꾸짖었다의 뜻입니다. 제자들이 꾸짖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도중이었으나 바쁘신 예수님이 그런 하찮은 일로 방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6절입니다. 막지 마라가 나옵니다. 방해하거나 억제하지 말라는 뜻이고 마가에는 분개하시며가 덧붙여 있습니다. 어린아이를 막는 것에 대해 분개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천대시 하시던 그 당시에 예수님의 행동은 실로 파격적인 것이었던 겁니다. 이런 어린아이들인데 즉 그곳에 있던 아이들이 아니라 어린아이들과 같은 태도를 취하는 자들을 말하는데요. 즉 전적인 의존, 완전한 신뢰, 깨끗하고 솔직한 마음, 온유하고 겸손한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태도 등을 말하고 있는데 이런 아이들의 것이라는 것은 이런 아이들로 이루어진 나라이다인데 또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속하는 나라이다를 의미한다고 합니다.